아주 오래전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서 본 삽화인데 야전병원의 아이부터 어른까지 젖꼭지를 물고 요람에 누워 우는데 예수님이 허둥지둥 다니시면서 너희는 왜 성장하지 않니? 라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오래전 일인데 지금도 여전히 교회에서는 이 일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목회자도 신자도 성장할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온통 해주세요, 주세요, 도와주세요를 연발하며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여 주여 하지 왜 내 말은 행하려 하지 않느냐고 하신 것처럼 율법의 도덕적인 사고방식에 종교와 교리를 오히려 진리로 알고 있으니 인자가 오실 때까지 일은 멈춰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구약의 이야기를 비유로 들자면 골리앗과 다윗인데 그 옆에는 이스라엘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상황은 잘 아실 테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과연 어느 자리에 설 것이냐는 것인데 당연히 다윗은 고기, 군인들은 젖이나 먹는 자로 볼 것입니다. 골리앗은 세상의 문제, 두려움의 대상, 넘기 힘든 산, 감정의 문제, 말씀을 행하는 어려움 등등 사람이 삶에서 대할 수 있는 각종 문제들이라고 단정하고요. 골리앗에 비유되는 사람들이 겪는 주변 상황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모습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사람의 정욕과 욕심, 그리고 자랑처럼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 이것을 없애기 위해 기도하고 선포한다고 해서 영원히 믿는 자 주변에 얼씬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 그때마다 올바른 대적으로 이겨낼 상대로 여기면 그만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미 그것들을 이기고 모든 것을 빼앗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죠. 물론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젖이나 먹을지 고기를 먹을지 구별되겠지만요. 일단 군인들을 보겠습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단순한 구절이지만 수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군인은 딴 생각하면 안 됩니다. 특히나 현대 군인은 전자화 그리고 고도화된 살상 무기를 다루기 때문에 한순간 실수하면 본인은 물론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 이십사 시간 정신 바짝 차리고 생활해야 합니다. 그리고 군대와 군인은 전쟁에서 나라와 국민을 지키기 위한 집단이고요. 최소한 복무기간 먹고 사는 것에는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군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각종 훈련을 수시로 합니다. 명령에 죽고 사는 집단이기도 하고요.
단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위계질서나 상호간의 존중과 배려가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하고요. 용기와 사명감, 철저한 군인 정신으로 맡은 바 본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는 책임이 가장 기본으로 갖추어진 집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단이다 보니 그 숫자가 많습니다. 뭐 이런 특징이 있겠네요. 근데 골리앗 앞에서는 오합지졸이 되고 말았습니다. 훈련도 사명감도 책임감도 한순간 물거품이 되게 만들어버린 것은 바로 두려움. 골리앗이라는 상황을 대하며 덜컥 집어먹은 두려움이 한두 명이 아닌 군인 모두를 겁쟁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돌려서 생각하자면 지금 교회에서 아무리 제자 훈련이니 말씀 공부니 전도니 기도회니 백날 열어봐야 그때 감성 발휘하는 것이 전부고, 그래서 골리앗 앞의 군인들과 같은 자들만 배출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문제에 얻어 터지기나 하는 삶. 널렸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했다는 이유만으로 골리앗 앞에 당당히 나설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죠. 기복신앙에 내 약하디 약한 감정과 잘못된 사고방식 다루는 것만으로도 허덕거리는 판에 골리앗이라니 당연히 꼬리를 내리고 무리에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죠. 뭘 제대로 배웠는지, 학교는 다녔는지, 교회는 다녔는지, 성경을 읽었는지 기록이 없어 모르겠지만 음악의 천재라 불렸을 정도로 악기는 잘 다룬 것 같습니다. 특별히 군사훈련을 받은 적도 없는데 양치기를 하면서 사자와 곰을 때려잡았다고 했던가요. 왕의 갑옷이 커서 입지 못할 정도인데 아무튼 키는 작았을지 몰라도 대단한 체력과 담력의 소유자였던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사명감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견고했음은 자명한 사실이고 돌판매를 잘했던 것도 있네요. 그랬던 그가 골리앗을 향해 했던 일만 보더라도 아무리 배우고 익혀봐야 무용지물이던 군인들과 너무나 비교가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군인들이 갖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교회만 다니는 자와 표적이 따르는 믿는 자의 비유와도 같은데, 골리앗을 마귀로 본다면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은 할지 몰라도 손을 얹어 질병을 내쫓거나 귀신을 내쫓는 일은 전혀 하지 못하니 풍전등화, 두려움에 몸을 숨길 수밖에 없는 자들로 비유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윗을 보면 희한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돌팔매를 맞은 골리앗이 뒤로가 아닌 앞으로 고꾸라졌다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무엇인가를 던져 맞히면 그 맞은 대상은 뒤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정반대의 일이 있었을까요? 이는 초음속 제트기의 소닉 붐과 같은데 돌팔매로 날아간 돌이 상상할 수 없는 빠른 속도로 골리앗의 이마를 관통할 때 이마를 통해 공기가 초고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입으로 공기를 마시듯 해버리니 자연히 앞으로 몸이 당겨졌다는 것 말고는 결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당연히 성령께서 하신 일이죠. 사람이 던진 돌파매는 그토록 빠른 속도를 낼 수 없다는 것을 현대과학이 이미 입증을 했으니 결코 다르게 설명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신약에 근거한 말씀으로 이해하자면 우리가 행해야 성령께서 그 다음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손을 얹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아무튼 다윗과 군인들, 젖과 고기, 과연 당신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는 신자일까 생각을 해봤으면 합니다. 원래 성격이나 성향이 어떻고 교회나 목회자 수준과 상관없이 말이죠. 무엇보다 골리앗을 단지 내 삶에 널브러진 각종 문제들로만 국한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삶의 지침서나 자기 개발서처럼 여겨 각자가 처한 삶의 문제 해결이나 하고 상황을 이겨나가는 것을 위해 이용해서 그 결과들을 보고 기뻐하는 단순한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성경이 기록된 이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는 단지 그것이나 하는데 성경을 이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와 누구든지 알아야 할 것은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고 구원을 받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 둘째, 표적이 따르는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셋째, 성령님이 내주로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아 그분이 하신 일은 물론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잘한 삶의 문제 해결과 이 세 가지, 어느 것에 더 관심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 목회자의 설교가 달라지고 신자들 삶의 목표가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표적에 따르는 치유자의 비유를 했지만 아무리 이렇게 나누어도 여전히 난 내 삶의 문제 해결과 기복신앙, 형토에만 관심을 두겠다는 무리 속에 숨는 군인들과 같은 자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가르침에 대해 예수님도 분명하게 언급을 하셨지만 성령이 무엇인지 들어본 적도 없는 자들이 성경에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의 현대교회도 성령의 가르침에 대해 무지한 것은 율법과 교리, 삶의 지혜로 배운 신학에 얽매여 성경에 대해 잘못된 이해들을 가지고 살고 목회자도 교회의 부흥 말고는 관심을 두지 않으니 당연할 수밖에요. 말씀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이 없으니 종교적이고 도덕적이고 율법적인 사고방식으로 신앙을 강요합니다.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식으로 행위에 중심을 둔 규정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곤 합니다. 정작 성경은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시지만 무엇 하나 말씀대로 살기는커녕 자신들이 만든 틀이라는 우상을 더 좋아하며 그것을 지키는 것이 종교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강요하는 것을 전도라 생각하기도 합니다. 기독교는 무조건 종교니 거룩하고 점잖게 행동해야 한다는 식의 사고방식도 구태여 의연한 자들에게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전자기타나 드럼 치는 것은 마귀들이 나는 소행으로 여기는 자들이 목회자로 있으니 가관이죠. 삶이야 어찌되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해달라는 말 같지도 않은 기도나 하면서 그런 자신을 훌륭한 신앙인으로 아는 자들이 차고 넘치니 뭐 어쩌겠습니까? 이러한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것을 신앙으로 알다 보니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동성애, 퀴어 축제가 버젓이 열려도 크리스찬들은 소극적인 대처만 합니다. 아니, 두려움에 빠져 뒤에 숨기 바쁩니다. 일부 신자들이 나가 옆에서 소규모 반대 시위하는 것이 고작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질밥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입을 닫고 나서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목회자와 신자들은 교회에 모여 예배만 드리며 오직 말씀이라고 외치는 지적인 만족에 빠져 살 뿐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라며 행사에 나와 기도해주는 목사가 있는 상황이 가당키나 한지 반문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이것이 과연 올바른 크리스찬의 모습이냐고 말입니다. 이래놓고 서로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라고나 하니 어처구니 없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젖이나 먹는 자로 남을지 아니면 고기를 먹는 자로 성장할지는 늘 말하지만 개개인이 선택일 뿐입니다. 제가 아무리 후자라고 해도 전자에서 벗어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될 일도 아니고 어차피 거기에 머무르는 자는 더 큰 일을 할 마음도 각오도 능력도 없기 때문인데 강요한다고 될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올바른 판단을 해서 살아가면 그만일 뿐입니다. 대신 크리스찬이라면 무엇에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옳고 더 가치 있는 높은 수준의 것인지는 한 번쯤 생각을 가졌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